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과연 얼마나 시장의 변동성을 일으킬지 관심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그래도 크게 나쁘지 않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중 2만 달러 위로 일시 회복하는 모습 보이면서 심리적인 수준으로의 회복이 가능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얼마나 안정적으로 2만 달러 위에 올라서서 지지를 확인할지가 관건입니다. 이번 주 최대 화두는 단연 미국의 금리 인상 이슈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9월 22일 새벽 3시 반에 발표가 되는데 현재 금리 선물 시장에서는 0.75%포인트 자이언트 스텝 인상이 다시 한번 이루어질 거라는 전망이 아주 우세한 상황입니다. 1%포인트 울트라 스텝 인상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확률적으로는 낮은 상황을 보이고 있는데 이래저래 조심해야 하는 한 주가 될 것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리플 커뮤니티에서는 아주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9월 19일에 공개될 것으로 예상됐던 리플과 SEC의 카드가 하루 일찍 공개가 됐기 때문입니다. 리플도 SEC도 각각 90페이지 분량의 문서들을 법원에 제출했는데 다행스럽게도, 아주 정말 다행스럽게도 별거 없었습니다. 분량이 너무 많아서 저도 모두 정독하지 못했는데 크게 눈에 띄는 특별한 포인트가 존재하지는 않는 것 같고 기존의 핵심적인 각자의 주장을 종합적으로 라운딩 정리를 한 수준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소식이 전해져서 그런지 리플 XRP의 흐름은 괜찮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모처럼 이틀 연속 상승세를 보여주다가 지금 비트코인의 흐름에 맞물려서 조금 조정받는 모습 확인해주고 있는데 한때 XRP를 놓고 시세가 워낙 안 오르니까 XRP는 스테이블 코인이랑 다를 게 없다, 이런 비판이 나오기도 했었는데 진짜 지금 가격은 아무래도 비상식적이고 이 소송과 상관없이 최소 1달러 수준 이상에는 맞춰져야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드는 요즘입니다. 비트코인이 조금 기운은 빠져 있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흐름들 포착되고 있고 리플 소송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 역시 좀 더 확산하고 있는 모습이어서 이래저래 기대감을 갖고 시장을 대응할 만한 포인트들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 소식들 잘 참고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2만 달러 주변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2만 달러 돌파 테스트를 벌이고 있습니다. 황소들의 힘이 비트코인을 조금 지지시키나 싶었는데 이 곰세력에 끌어내리려는 힘 역시 간단치 않아 보입니다. 2만 달러가 심리적인 수준으로 작용하고 있는 만큼 일단은 이 위로 잘 올라서야 좀 더 의미 있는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5포인트 오른 27을 기록하면서 극단적인 공포 단계가 공포 단계로 완화됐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41% 주변에서 횡보하면서 여전히 이도저도 아닌 시장 지배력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과 관련해서 익명의 분석가 스탁머니 리잘드는 4시간 차트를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W 모양 패턴을 진전시키고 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6월에 전저점을 바닥으로 찍고 상승한 뒤에 다시 하락해서 좀 더 높은 저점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 26,000달러 수준으로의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차트를 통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머스타시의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다음 하락 채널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건 강세 패턴이다. 이게 또 되게 눈에 띄는 것은 비트코인이 한 달 동안 RSI trend line을 확인해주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역시 4시간 차트를 기준으로 분석했는데 8월에 두 차례에 걸쳐서 상승 채널 완성 뒤에 하락을 했고 9월로 접어들면서 하락 채널을 완성한 뒤에 상승, 이후에 하락세를 다시 보이고 하락 채널을 또 만들고 있기 때문에 9월 말에 다시 22,000달러 부근까지 상승 가능성, 이런 분석을 지금 제시하고 있다라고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 최대 화두는 단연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이슈입니다. 일단 CME FedWatch에서 확인되는 금리 선물 시장에서는 0.75%포인트 인상 가능성이 82%로 1%포인트 인상 가능성이 18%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미 자이언트 스텝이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서 예상대로만 나와줘도 다행인 그런 상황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이언트 스텝 단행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달러 강세 역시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달러 인덱스는 110 부근에서 현재 오르내리고 있는데 이러다가 당분간 달러 인덱스 기준점이 110이 되는 것 아니냐 이런 말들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 역시 상황이 간단치가 않습니다. 이제 1,400원은 눈에 보이는 현실이 됐고 연준이 금리 인상을 지속한다라는 전제를 깔면 연말에는 1,500원 가능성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과 미국의 금리 역전 폭도 더 커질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 외국인 자본의 대거 유출로 인해서 원화 가치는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요즘 면세점에서 쇼핑하는 것보다 백화점에서 사는 게 더 싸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이 달러 강세가 체감적으로 느껴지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리플 관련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리플 XRP의 흐름은 참 좋습니다. 0.37달러 위로 올라선 상황인데 기술적으로는 0.39달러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틀 연속 급등세를 보였기 때문에 저항 맞고 잠시 튕길 수도 있겠지만 괜히 기대감을 더 키우는 부분은 리플 소송과 관련해서 아주 아주 의미 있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일요일 오전 8시 반쯤부터 리플 커뮤니티가 들썩이기 시작했는데 당초 9월 19일에 공개가 될 것으로 예상됐었던 리플과 SEC가 가진 카드들이 모두 공개가 됐기 때문입니다. 상당히 기대도 되고 어느 정도 걱정도 됐던 그런 부분이었는데 다행히 큰 변수가 될 만한 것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먼저 리플 측이 법원에 제출한 내용을 보면 기존의 입장을 논리적으로 정리를 잘했습니다. 모두 93페이지 분량인데 핵심적인 부분들 위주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측이 가장 우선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부분은 단연 리플 XRP의 판매가 투자 계약으로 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리플 측은 SEC가 XRP의 판매를 투자 계약이라고 주장하면서도 정작 이게 왜 투자 계약인지를 입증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XRP 거래는 리플과 XRP 홀더들 사이에서 투자 계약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특히 XRP를 구매했다고 XRP 홀더들이 리플사의 수익을 공유할 권한을 가질 수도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투자 계약으로 볼 수 없다. 이렇게 SEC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이게 참 뭐라고 평가하기도 어려운 게 저도 XRP 홀더지만 난 리플이랑 투자 계약을 맺은 적이 없고 리플의 주주로서 배당금을 받은 적도 없는데 이게 왜 투자 계약이라고 SEC는 지랄 염병을 떠는 것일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더 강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 리플은 또 SEC는 XRP 홀더들이 합리적으로 리플의 수익을 기대한다라는 점도 증명하지 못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해외 거래소 판매 부분에 대해서도 리플의 입장을 적극적으로 밝혔는데 해외 거래소에서 XRP를 판매하는 것은 미국 증권법의 규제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한 문장, 법원은 리플 측에 우호적인 약식 판결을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깔끔합니다. 반면 글로벌 개소리 시전의 대명사가 된 SEC의 경우에는 설마 뭐 반전카드 나오겠나 싶었는데 역시나 별거 없었습니다. 분량은 85페이지로 그동안 지껄였던 이상한 근거 없는 말들 죄다 모아놨습니다. 리플의 주장이 논리적이라면 SEC의 주장은 다소 상황적입니다. 리플이 XRP를 얼마나 팔았는지 등의 상황을 설명하면서 그래서 이게 투자 계약이다 뭐 이런 식입니다. SEC는 XRP 구매는 논쟁의 여지가 없는 일반 기업에 대한 투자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고, 난 XRP가 시세 상승을 통해서 나에게 수익을 줄 것이라고는 기대했지만 리플에 투자를 한 게 아니라고 뭐 이렇게 반박을 하고 싶은데 이것들이 전 세계 7만 명 넘는 XRP 구매자들이 투자 계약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라고 반박을 하는데도 귀를 닫고 계속 XRP 홀더들이 투자 계약을 한 것이다, 리플사에 투자를 한 것이다 이렇게 개소리를 지금 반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XRP holder 단 한 명을 인터뷰하지 않고 지들 뇌피셜로 이런 판단을 하다 보니까 존 디튼 변호사를 중심으로 XRP 홀더들의 입장문이 법원에 제출이 된 것이고, 사실 존 디튼이라는 이름 모를 변호사를 글로벌 블록체인 코인 전문 변호사라는 스타급으로 만들어준 것은 단연 미국 SEC입니다.
이렇게 뭐 별다른 반전 카드는커녕 기존의 주장 자체도 설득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당장 리플의 법률 고문이자 사이다 발언의 대가 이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2년에 걸친 소송 끝에 SEC는 투자 계약이라는 것을 입증하지 못했다. 하위 테스트의 단 한 부분도 만족시키지 못했다. 다른 모든 것들은 소음일 뿐이다. 의회는 증권에 대한 관할권만 SEC에 부여했다. 법대로만 하면 된다. 이렇게 시원하게 멘트를 제시했습니다. 코인을 억지로 증권으로 갖다 붙이려다 보니까 이런 사단이 난 것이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다 보니까 코인 10,000개가 증권이다, 뭐 이런 희한한 주장이 아무렇지도 않게 근거도 없이 나오는 게 아닐까 생각되기도 합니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이번 SEC의 주장문에 별다른 카드가 없었다라는 게 반가웠나 봅니다. 그는 이번에 SEC가 법원에 제출한 서류들을 보면 SEC는 법을 적용하는데 관심이 없다는 것이 분명하다. 그들은 의회가 부여한 권한을 훨씬 뛰어넘는 관할권을 확장하기 위해서 허용할 수 없는 노력으로 모든 것을 다시 만들고 싶어한다. 이렇게 역시나 시원한 반박성 멘트를 제시했습니다. 이런 말만 봐도 혹여 소송에서 패소하더라도 진짜 미국 떠나겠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보여지는 이런 분위기, 그러니까 양측이 가진 카드들을 바라보면 소송에서 리플이 반드시 꼭 패소하고 싶어도 패소도 어렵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건 그냥 괜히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에 리플과 SEC가 법원에 제출한 문건들 분량이 워낙 방대하다 보니까 저도 완전히 다 정독하지 못했는데, 일단 개략적인 부분들은 저 정도 수준으로 보이고 좀 더 살펴본 뒤에 의미 있는 부분이 보이면 추가로 영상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XRP 홀더분들 이런 상황들 잘 참고하시면서 조금만 더 잘 견디시면서 시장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